반갑습니다. 디디체스수학의 오이쌤입니다. 오늘 두 번째 만났는데, 네, 이제 두 번째 문제는 첫째 항이 4이고 공차가 1인 등차 수열 AN에 대하여 시그마 K는 1부터 12까지 이제 루트 AK 플러스 1 플러스 루트 AK 분의 1의 값을 구하라. 좋습니다. 그러면 이제 첫째 항이, 여기서 힌트를 좀 보자면 첫째 항이 4이고 공차가 1이다. 그러면 이제 등차 수열을 했으니까 A에 대해서 이제 일반항을 하나 만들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A는 n 플러스 3이라는 이제 일반항을 구할 수 있고, 좋습니다. 그 다음에 또 하나의 힌트는 이제 저희가 구하라는 게 이것의 값을 구하라고 했는데, 이제 이렇게 이제 분모에 이제 루트가 씌워져 있으면 유리화를 통해서 이제 분모에 있는 이제 그 루트를 벗겨주는 것이 최우선이기 때문에 먼저 해보겠습니다.
야, 뭘 벗겨?
아, 아무것도 안 했네. 자, 그러면 루트 AK 플러스 1 플러스 루트 AK 분의 1 있는데, 그러면 제가 이제 유리화를 한번 시켜보겠습니다. 이건 이제 노란색으로 눈에 잘 보이게 이제 윗변, 밑변에 이제 똑같이, 아, 이게 왜 이러노? AK 플러스 1 마이너스 루트 AK를 이제 위변과 밑에 변에 똑같이 곱해주면 이제 유리화가 되는 거죠. 완벽합니다. 그 다음에 이걸 정리해줘야 합니다. 시그마 K는 1부터 12까지, 이거는 이제 합차 공식을 가지고 제곱을 시키는 거예요. 그래서 AK 플러스 1 빼기 AK, 그 다음에 여기는 그대로 루트 AK 플러스 1 빼기 루트 AK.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이 분모가 눈에 거슬리니까 이걸 한번 처리해 보겠습니다. 여기서 공차가 1이라고 했죠? 첫째 항 4라고. 그러면 이걸 예를 들어서 이거 좀 헷갈리는 친구들을 위해서 숫자를 한번 대입해 보겠습니다. 이거는 뭐 이제 K에 1을 집어넣는다면 이런 식인데 A2 빼기, 아 죄송합니다. A2 빼기 A1. 그러면 아까 전에 공차가 1이라고 했으니까 이제 이 분모는 이제 그 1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근데 뭐 이걸 여기 3 집어넣어도 4 집어넣어도 되고, A 뭐 이제 3을 집어넣으면 이런 식으로 나올 텐데, 어쨌든 공차가 1이니까 이제 A4에서 A3 빼면 그 차이인 공차가 1이라는 걸 알 수 있으니까 분모는 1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또 이거에 대해 또 정리를 해보자면, 이런 식으로 이제 정리할 수 있습니다. 좋습니다. 이제 거의 다 끝났습니다. 이제 이걸 이 식을 여기다 이제 적어보겠습니다. 이제 이 의미가 뭐냐? 이제 K에 1을 집어넣고 2를 집어넣고 그래서 12까지 집어넣어라 라는 건데, 그러면 저희가 이제 1번 항을 구해놨죠? 그러면 AK 플러스 1 대신에 이제 n에 대해서 적어보는 거죠. 그러니까 이걸 고치면 이제까 AK는 K 플러스 3이라는 걸 알 수 있죠. 그러니까 이제 AK 플러스 1 이렇게 적는 거 대신에 이제 식 말고 이렇게 주어진 이제 힌트를 이용해서 AK 플러스 1은 K에 K 플러스 1을 집어넣으면 되니까 K 플러스 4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 K 플러스 4 빼기 여기는 이제 K 플러스 4. 좋습니다. 그 다음에 하나씩 대입해서 이제 규칙을 찾아보겠습니다. 1 대입해봅시다. 이건 순서를 한번 바꿔보겠습니다. 이걸 이제 좀 많이 풀다 보면 이제 감이란 게 생깁니다. 이게 앞에 둬야지 뒤에 둬야지 이렇게 보겠습니다. 이제 1 집어넣겠습니다. 다음 또 이제 2를 집어넣겠습니다. 3을 집어넣겠습니다. 이걸 이제 맨 마지막 12를 한번 집어넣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 있는데, 이제 모두 다 눈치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지워지고 이것도 지워지고 이것도 지워질 겁니다. 그래서 남은 건 뭐냐? 마이너스 루트 4 플러스 루트 16, 즉 마이너스 2 플러스 4, 즉 답은 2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이제 저희 이제 설명은 끝이 났고, 이제 뭐 한 번 더 풀어보시고 질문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